Nice.
Nice.
콜러 기준 SW 라콜밤.
어?
얘네 안 올라와요.
일단 choke 위까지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choke에서 대기 중이거든요.
저희 리겨 다 왔어요. 1파티 리겨 다 왔어.
얘네 south 있다 south.
상대 south에 많아요. 상대 south에.
봐드릴게 봐드릴게. 얘네 19렙. 킬도 많이 빠졌고. 아, purge purge purge.
아니 와요?
아, 온다 온다.
턴했어요?
온다.
라콜 온다.
우리 턴 안 돌았을 텐데, 그쵸? 지금 살려야 돼, 뒷라인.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거 bottle 깔림 heal up 좀 해요. Inside care 해주시고. 다 들어왔다, 거의 다 들어왔다. 오케이, nice. 이거 inside 갈자.
Heavy 몇 썼어?
Nice.
이 파티 로스 없어요?
얘네 이제 밀고 들어온다, 밀고 들어온다.
East 라콜밤 예열했어요? 얘네? 온다.
라콜 온다. 앞에 앞에 앞에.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라콜 털었고.
라콜 떨어졌고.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님들 우리 많이 죽었다, 조심. 우리 좀 딜러 많이 죽었어요. 하나, 둘, 셋.
딜러 셋 남았어요.
이 파티 로스 한 명.
이문에 주지 깔았어. 이문에 주지 깔았어.
22.
얘네 22, 22.
15, 15, 아, 우리가 15네. 우리 15.
고래는 어디서 죽었어? 아우. 저희 리겨 기다려야 돼요. 막으려고 한다, 조심.
얘네 지금 걸로 올라갔어요.
노스에 shallow 바뀌었어요?
쪽문 박았어.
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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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Nice 판. 저걸 살아? 라콜 어디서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인더맥스 죽었는데?
이 파티 딜러 둘 남았어요.
아니, 민신이 glacier 바꿔왔네.
주직 3문에 깔아놨어. 3문 앞에 깔아놨어.
레그레릭.
이거 라콜 온다. South 라콜, south 라콜.
바꿔.
나한테 썼어. 나한테 썼어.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박았어요, shallow.
데프트님 갔다. 얘 디탱 자르기 한다. 저희 디탱 많이.
힐러 나 좀 봐줘요.
부차브로님도 살려봐. 오케이 오케이. 라콜 장전, 라콜 장전, south east 장전도 나한테 쓸 것 같아. South 붙지마. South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오케이 오케이.
얘네 몇 명 지금 브로라들 쪽문 치고 있어요.
이 파티 딜러 한 명 왔고 인더맥스만 안 왔어.
쪽문 58 남았어요.
이 파티 딜러 셋.
여기 문 70%. 문 70%, 60%. 바로 빼야 돼요. 산다모님 뭐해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 아직 안 썼어요? 아직 안 썼어, 조심.
라콜 온다.
떨어졌다. 오케이. 썼어, 썼어.
30.
곧 깨져요, 문.
얘네 빠진다. 이 문으로 빠진다.
Nice.
Nice, nice, nice.
다시 들어와야 얘네 이 문으로.
아, 씨발, 버그 걸려서 무빙이 안 돼.
파이퍼 파이퍼.
South, south bomb charging. 또 온다. 1번 문 쪽으로 온다. 문 쪽으로 온다. 말했어. 빼, 빼, 빼. 오케이. Guardian 한번 민다, 조심. 얘 들어와요. 불몽 조심. 침땅 너무 많다. 조심. 네네. 아, 침땅 씨. 중앙에 깔아놨어.
라콜밤 쟤네 안에 들어있어요.
얘네 와요, 와요.
정면으로 올 거예요. 온다 온다. 라콜밤 온다. 라콜밤 온다.
Potion, potion, potion. Healer down 우리.
얘 다시 문 나가는 중.
라콜에 죽었어. 라콜에.
헤이, nice. 근데 많이 빠졌어. Nice.
Nice.
우리 안쪽에 많아요 쟤네 brawl.
얘네 봐드릴게요.
Healer 꽤 많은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Inside 많다. 디텍 많이 들어와 있어. 정화 좀 계속 써줘요. 정화 좀 계속 써줘 뒷라인. 잘라줘 제발. Low 잘라줘.
문에서 돌았어. 문에서 턴. 문에서 턴. 문에서 턴. 문에서 턴.
Shallow만 안 잘리게 조심. 그 inside 저거 님들 곰주먹 양변 해줄게. 이게 튕긴 거 같은데 그거 때려봐.
I'm remount.
이 파티는 리기가 다 끝났어요.
준비됐어요? 아, 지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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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딩 게이지 싫어. 오케이, 턴 빠졌어요. 라콜만 조심해요 이제. Charging하는 거 같죠 밑에서 라콜?
라콜 지금 파워 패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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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면 정면.
정면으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나한테 막았다. 나한테 막았다.
민신님 우리 engage 쓰고 그 뒤에 깔아주면 제일 좋아요. 네네네.
오케이.
침땅이 너무 많다. 잠깐만요. 베드로 오케이.
라콜 power up 중.
마딩 게이지 바로 디펜하고.
빨리 빼야 돼 healer분들은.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바로 빼야 돼.
라콜 뛴다.
바로 빼야 돼.
West 쪽
바로 빼야 돼. Potion 먹을 준비. Potion 먹을 준비. 우리 깊게 다 들어왔어. 꼬리까지 다 들어왔어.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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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지금 지금 지금. 제발. 제발. 여기서 죽으면 짐.
네 나간다.
로스 없어요. 로스 없어. 로스 없어. 너무 좋아.
그래,
Inside 갈자. Inside healer 뭐야? 아 죄송. Clap 갈렸어요. 미안해요. 얘네 west에 low 많다. West에 low 많다.
라콜 power up 중.
얘네 곧 콜 돈다.
Healer분들 나가요. 그 나가요.
어스로 온다. 어스로 온다. 어스로 온다. 깊게 깊게. 조심.
I'm ready.
South에 많아요.
오케이.
마징게이지. North로 full push 하는데요, 얘네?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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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콜.
라콜
Nice.
차티 차티 살려봐.
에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I'm silence.
여기 침땅이 너무 많아요, 진짜. 미치겠다.
어차피 저기
센터 한번 주디 더 깔게요.
I'm ready.
밑에가 안전해요, 님들. 밑에 여기 많이 떨어져요.
라쿨 장전.
라콜
라쿨 장전.
가데버 가데버 가데버. 내 potion 빠졌다. 지금 potion 빠졌다.
우리 대장 자리에 쟤네 한 파티 있어요.
살았어 살았어. 먹어줘.
나 looting 했어, looting했어, looting했어.
Come come come. 인더맥스 come.
이거 어디까지 잡아줘. Nice. East로 갈까요? West로 갈까요? East로 님들 east로. West shallow 조심. West 나온다. West 나오는 거 조심. 양변했어. Nice. 얘네 계속 오거든요. Choke 주디 choke 주디 깔았어요 제가. 아직 안 나온 거 같... 모르겠어. 잠깐만요. 어스론 들어온다. West에서 조심. West 내려온다. 내려온다. West. Glacial 너무 좋고.
있어 쟤네 기어 나온다.
West가 west 나온다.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우리 road 2문 3문에 mob이
I'm ready.
Shallow shallow.
Nice. 왼쪽에 west west. Road 안에 딸피 좀 처리해주세요, 브로분들. 얘네 east로 나가요. East로 나간다.
3문 쪽에 애들 그 choke 쪽에 다 모였어요 이제.
Nice.
켰어.
얘네 shallow 보려고 한다. 조심. 주디 깔았어. 흩어져야 돼. 뭉친다 뭉친다 지금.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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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Choke 바꿔. 야마 탄다.
I'm ready.
저거는 ready래요.
라코 east.
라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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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지금 저희가 엄청 많이 죽이고 있어요. 계속 노스 없이. 그럼 이거 north로 spread 하다면 우리 west에 있는 사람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지연 잘 돼서.
이제 나왔어요, 그거.
라코 east. 라코 east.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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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이게 road room에 주디 깔았어. 얘네 road room으로 다 들어왔다.
오케이.
Nice.
Nice. 내랑 내랑.
얘네 spread 갖고 와요. Spread 갖고 와요.
내랑 내랑.
Looting 해줘요.
야, 반지하 왔어.
반지하
반지하였어, 반지하였어.
반지하에 온다. 반지하에 왔다. 반지하에 왔다.
사이 사이
다 왔어, 다 왔어 이미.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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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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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얘네 33렙이야. 33렙 섹션님 나가야 돼.